또 아침에 밝았습니다. 지금 여덟 시고요. 어, 한국과는 시차가 한 일곱 시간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
생일 축하해.
<laughs> 고마워.
아빠 생일 보자.
<laughs>
맞춰야 해.
오늘 이제 제 생일이라서 나연이가 생일 축하를 해주네요. <laughs> 카이로에서 후르가다로 넘어왔고요. 어, 음, 편지야? 어, 고마워. 아빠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야.
<laughs> 고마워.
다야.
생일 겸 좀 쉬어가는 의미로 해서 저희가 이 호텔을 이 박을 예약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호텔에서 지내는 호캉스 어떻게 지낼 수 있나, 과연 이 가격으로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춥다. 바닥 물 조심하고. 여기 밖에 야외에서 고기 굽는 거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저 일반 식당이 있습니다.
어떻게 안 됐던 자리 똑같은데?
생갈 주스 있네. 생갈 주스. 생갈 주스.
말주스 말고
이따가 생갈 주스 먹으면 되겠네. 일단 뭐 있나 한번 보자.
케이크부터.
바나나 있고, 어, 야채.
나
비벼 먹을 만한 게 있나?
아빠 나 고기 스파게티.
치즈, 와, 치즈 종류가 엄청 많네. 네, 아침에.
아빠 나 고기랑
차, 여기 차 종류고, 음료수 있고, 어, 여기 주스 같은 거 먹으면 되고.
아빠 나 고기랑 아빠 나 고기.
고기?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오트밀 같은 건가? 땅콩? 아, 과일이네, 과일.
아, 나 오트밀.
여기는 요거트 종류가 엄청 많네. 튀김? 음, 빵 종류대로 있으니까. 말레이시아 있을 때 그 떡볶이 맛 고추장을 샀거든요. 고추장이랑 이제 김 가져왔는데, 와, 중요한 건 흰 쌀밥이 없네요. <laughs> 별 수 없이 이거 저녁에 먹고 아침에는 그냥 빵하고 먹어야겠습니다.
아우.
먹어. 뭐 계란 여러 가지 있네. 빵하고 음, 튀김인가?
아우.
<laughs> 앞니빨 빠져서 잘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
<laughs>
<laughs> 어.
아.
아, 맛있네. 많이 먹어. 항상 퍼서 이제 먹어야지. 호텔에서 하루 종일 시간 단위로 해가지고 프로그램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열 시에 무슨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나왔는데 일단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뭔지는 모르겠고. <laughs> 여기 호텔에서 하루를 보내는 걸 보고 과연 이 호텔은 일 박에 얼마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영상 마지막에 저녁 먹고 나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쿠아 파크답게, 와, 보십시오.
짜잔 짜잔. 물놀이 시설이 워터파크 방불케 할 정도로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애기들 놀이터, 그리고 또 이쪽에는 더 애기들 놀이터. 아, 이쪽으로도 풀이 있고, 어, 저기 뒤에도 미끄럼틀이 있네. 와, 시설이 어마어마합니다. 옷 보시면 아시다시피 햇볕은 뜨겁고 이제 바람 불면 춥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약간 애매한 날씨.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추울 일인가? <laughs> 상상도 못했네. 여기가 너무 엷어서 뭐 프로그램을 한다고 적혀 있는데 정확한 지도 같은 게 잘 없어서 찾아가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아까 전에 갔는데 키즈클럽이 여기 두 군데 있나 봅니다. 여기 풀은 또 이렇게 또 놀이기구가 돼 있네. 호텔 규모가 와 장난 아니다. 여기랑 저기 뒤에는 이제 애디, 애들이 놀 수 있는 풀, 키즈클럽, 두 번째 키즈클럽.
Yeah, sure. If she likes, she can stay with us here. We today have Pirates Day.
뭐래?
무슨 day인데 뭐를 하나 봐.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Korea. 오늘
오늘?
Pirates. That this is Pirates.
Yes, yes,
아, 응, 어떡할래?
Yes, yes, yes. 이거 괜찮아?
어.
어.
오, 한국말 하시네요. 이거 괜찮아?
어떡할래?
Yes, I will give you the microphone now.
하기 싫어? 하기 싫대?
하기 싫어?
응, 해적이라서 하기 싫대.
Приветики, пистолетики, как твои дела?
나인이 키즈 카페 잠깐 놀러가고 저희는 <laughs> 커피 한잔 하려고 나왔습니다. 이거 다 무료라서. 맥주 먹나?
맥주?
아니, 나부터. One Americano and one latte. 커피 한 잔 먹고 어, 나인이 또 데리러 가야지. <laughs> 데려갔다가 또 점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금방 시간이. <laughs> 하루 종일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laughs> 커피 시켰는데 잔해줄 줄 알았는데 종이컵에 이렇게 없어 보여. <laughs>
맛은 어떤데?
설탕 좀 태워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런 호텔은 저희가 어, 신혼여행 갔을 때 뉴욕이랑 멕시코 칸쿤으로 갔었는데, 칸쿤이 가면 이제 모든 리조트들이 다 이런 형식이거든요. 이집트의 후르가다도 역시 근처의 리조트들이 대부분의 이제 이런 종류의 어, 리조트들이더라고요. 아쿠아를 중요시 할 건지 아니면 뭐 공원 느낌의 이런 걸 중요시 할 건지 뭐 각 리조트마다 특색이 있는데, 이제 나연이 물놀이를 위해서 아쿠아가 잘 돼 있는 했는데, 와, 추워서 이거 하려나 모르겠네. <laughs> 지금 시간 열한 시 반입니다. 어, 커피 한 잔 먹고 나인이 데리고 이제 수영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와, 저 타러 갑니다.
나 저기 앞에서 기다려.
갔다 와. 어, 갔다 와.
아빠, 우리 저기 앞에서 기다려.
기다릴까? 어, 그래, 기다려.
아니 근데 기다릴 데가 없어. 쟤는 위로.
아니야, 저기 가면 기다릴 수 있... 여기, 여기 있으면 엄마가 한번 내려올 거야, 아마.
안 내려오는데.
어, 출발했다. 엄마 출발했다. 소리 들린다. 엄마 저기 있네. <laughs> 차가워 안 차가워? 어? 따뜻해? 아, 추워서 들어가기 싫은데. <laughs> 안에 물은 솔직히 조금 미지근하고 나오면 바람 때문에 춥습니다. 아, 여기 음료수 하나 마셔야 돼. One mojito and one juice. Orange juice. Yes.
Seven Up in machine, Sprite here.
Sprite. Yes. Yes. Thank you. 이게 약간 셀프입니다. 이거 뭐 담아주면 음료수는 자기가 스스로 담아야 돼. 스프라이트. 어. 이거 뭐 먹고 싶은 만큼 계속해서 주문해서 가져다 먹어도 됩니다. 이게 다 포함이라서. 어때? 잘 돼?
따뜻하니까 좋아.
아, 따뜻해? 물안은 따뜻한 거 보네?
한번 만져봐.
아따. 모히또 가서 이집트나 한 잔 하야겠어. 우리가 먹던 모히또 맛이랑 약간 다른데? 사이다가 안 들어가서 그런가? <laughs> 건물 뒤편으로 왔는데 여기 뒤편에는 온수가 나오네요. 이렇게 넓은데 온수가 나오니까 엄청 따뜻합니다 지금. <laughs> 자유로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서양인들의 휴양지라고 하던데 다들 와서 가족들끼리 휴양 즐기는 모습이 너무 좋네요. 아, 카이로에서 여기 후르가다까지 온데 택시 소개 필요하시면 얘기하시면 그 택시 기사 저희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십이 인석 버스로 갈 수 있어서 뭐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 육 인 가족까지 해가지고 한 십이만 원, 십일만 원만 하면 오니까 필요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빠 구독도 해야지.
아, 구독도 나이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지금 두 시 이십 분인데 오전 수영하고 씻고 이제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 그 좀 늦, 늦었는데 <laughs> 두 시 반까지 점심시간인데 어쨌든 뭐 먹고 싶네요. 점심 메뉴는 뭐 나왔을까?
고기 나왔어.
어?
어제 그 고기, 어제 그 일단 두 조각 했다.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 어, 스테이크에 그렇지, 그 소스가 맛있더라고. 아, 치킨이네, 치킨. 점심은 이제 뭐 스테이크랑 저기 치킨, 소랑, 이 나라는 이제 돼지를 안 먹으니까 돼지고기는 없습니다. 맥주는 빠질 수 없지. 나 짠할까?
있으면 괜찮아.
<laughs> 짠. 많이 먹어.
갈비탕 맛이야.
뭔데?
아까 그 고기에 vegetarian 괜찮지?
갈비탕이다, 갈비탕. 점심 급하게 먹고 최대한 빨리 <laughs> 저희가 좀 늦게 가가지고 음식들 치우더라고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각 식당이나 카페마다 정해진 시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이스크림 타임은 세 시부터네. 보자. 왜 스포츠 카페인가 한번 봅시다. 아, 테니스 코트랑 풋살장이 있네.
내가 그때 먹었던 거 치킨 그거 있잖아. 그, 그 아이스크림 맛이야.
진짜?
응, 맛.
맛있단 말이야?
응.
아. <laughs> 다른 데서는 그렇게 고양이 쫓아다니더니 여기서는 새 쫓아다닌다고 정신이 없네. 새 또, 새 쫓아다니. 교체 새를 불러 모으고 있다 지금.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두 번째 간식 먹으러 왔습니다. 맥주지, 또 맥주.
맥주에 피자.
맥주에 피자. 방금 화덕에서 방금 구워 나온 피자입니다. 푸드코트가 있는데 여기서 피자도 먹고 감자튀김, 뭐 소세지, 햄버거 이런 것들도 마음껏 원하는 대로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맥, 당연히 맥주는 당연하고요. <laughs> 맥주 먹어야죠.
방금 피자 진짜 맛있어.
여유롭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햇살 따뜻하고 바람 시원하고. 하지마. <laughs> 가자 빨리 이빨 뽑으러.
아!
아, 마저 뽑아야 돼.
아니.
어저께 앞니 이빨 한 개 뽑았는데 바로 옆에 거 흔들거려 가지고 지금 가서 나머지 마저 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빨 두 개를 하루 만에 다 뽑네. <laughs> 이제 이 차 간식 먹고 시간 네 시인데 음, 저녁 먹으려면 이제 두 시간 남아가지고 <laughs> 방에 가서 나인 이빨 뽑고 좀 쉬다가 일단 또 저녁 먹으러 나올 것 같습니다.
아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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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먹고 먹고 놀고 먹고 먹고.
아빠, 내가 더 많이 먹었다, 아이스크림.
<laughs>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한 두 시간 정도 방에 있다가 나왔는데
저 이빨 빠졌어요.
<laughs>
저 이빨.
맞아.
옥수수.
방에 들어가서 바로 이빨 뽑았습니다. <laughs>
아빠, 옥수수 등장. 옥수수 등장.
저녁 많이 먹어라. 배 하나도 안 까진 것 같은데 <laughs> 또 먹어야 돼. <laughs>
내 내 치과 내리잖아. 내가 바로
낮에 그렇게 사람 많더니 또 저녁 되니까 조용하네요. 어, 이게 뷔페식 말고 식당이 한 세 군데 정도 있는데 거기 골라서 이제 단품 식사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뭐 입맛에 안 맞으면 못 먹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뷔페식에 먹는데 뷔페식 먹고 난 다음에 또 그 식당으로 가서 식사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은 이제 메인 메뉴가 그릴 생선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무슨 그 소 다리살인가? 하여튼 다리살 스테이크도 있고, 아 제일 중요한 거 비빔밥. 이거 이제 고추장 넣고 <laughs> 김가루 넣고 비벼 먹으려고 비빔밥. 고추장.
나 여기
맛있나?
어, 나
와, 너무 잘 먹었다. 사진 찍은가? 아, 여기 안에서도 저거 보여주는구나. 여기 보면 이제 대연회장이고, 여기 옆쪽에 보시면 와, 정식 수영장도 있습니다. 정식 크기의 수영장도 있고 저기 옆으로 피트니스도 있고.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어마어마합니다. 어쨌든 여기 규모 자체는. 뭐 만들기인가 보네요. 만들기 하나 보네. 나 만들기 하는 거네. 아, 이 물감에서 알아서 하는 거네. 어, 해봐. 저 들고 요 물감. 아니, 마술이 재미없었어? <laughs> 나 하품 하던데? <laughs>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가 마무리 되는 듯 했으나 아까 전에 이제 케이크 갖다 놓은 거 가지고 뭐 맥주나 커피나 한 잔 더 가지고 숙소 가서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먹고 놀고 먹고 놀고 먹고 먹고 엄청 즐긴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하루 일 박 하는데 드는 비용은 과연 얼마냐? 현재 이월 초 중순을 기준으로 일 박에 십삼만 원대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이 박을 했고요. 어, 총 비용은 이십육만 몇천 원을 낸 것 같습니다. 이슬람권이라서 술을 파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뭐 저희가 먹은 맥주만 해도 뽕을 뽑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일 박에 십삼만 원대에 이 정도 퀄리티와 프로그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집트 여행 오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내일 다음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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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진짜.
<laughs>